오늘은 가볍게 지나친 기회가 돈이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계축일, 계는 맑은 물, 축은 겨울의 땅, 물이 땅속에서 응축되는 날이기에 겉으론 조용하지만 안에서 복이 자라나는 흐름입니다. 오늘은 조용히 준비한 사람에게 복이 찾아오는 구조예요. 오늘 금전운 흐름이 좋은 띠, 뱀띠, 무심코 응답한 연락, 제안, 대화 속에서 뜻밖의 수익 정보가 들어올 수 있어요. 작은 연결이 복이 됩니다. 소띠, 축의 기운을 등에 업은 날, 금전 관리와 절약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있는 것을 잘 다스리는 것이 복입니다. 쥐띠, 계수가 쥐띠의 기운과 통합니다. 오랫동안 고민했던 일에서 기회가 다시 찾아올 수 있어요. 망설였던 일 다시 꺼내보세요. 오늘 금전운 조심할 띠, 말띠, 용띠, 호랑이띠. 오늘은 겉만 보고 결정하면 손해보는 날입니다. 표면적인 조건이나 첫인상에만 의지하지 마세요. 보이는 것보다 흐름을 읽어야 복이 됩니다. 오늘의 한 줄 요약. 복은 조용히 다가옵니다. 먼저 말하지 않고 먼저 결정하지 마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내일의 흐름도 놓치지 마세요. 미미의 운정비서는 늘 당신 곁에 있습니다.